남자를 막 엄청 밝혀. 이 사주가 이렇게 식신상관이 많은 사주로 여자가 태어나면 엄청 이제 성욕이 강하고 자기가 삐쩍삐쩍 말라가고 막 그냥 졸리고 다리가 막 후들후들 풀리는데도 잠자리를 즐길 수밖에 없어요. 그 욕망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성욕을 채우지 못하면 잠을 못 자고, 그러면서 몸은 더 약해지면서도 성욕을 밝혀. 그 남자 하나 갖고는 또 만족을 못해. 이런 사주는 이제 여자 사주일 경우에는 관이, 목이 이제 남자인데 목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자 사주일 경우에는 이 여자를 만나면 성욕을 맞춰 주다가 남자가 일찍 가는, 예? 저승으로 가는. 그러니까 이런 사주의 여자는 <laughs> 남자를 저승으로 보냅니다. 어? 옛날에 태어났으면 죽어. 그냥 이 여자 성욕 채워주다가 그냥 희멀건 동태눈깔처럼 돼갖고 해갖고 어느 날 코피 쏟고 퍽 하고 쓰러져서 죽어. 어? 그런 사주예요. 이게 여자로 태어났으면 아주 큰일 날 뻔했지. 그런데 <clears throat> 다행히 이 사람이 남자로 태어났어요. 그나마. 남자로 태어났으니까 뭐 남편이 필요는 없지. 여자가 필요한데 여자는 사주에 있지만 조금 힘이 약하게 무력하게 있는 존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가정생활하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가정을 꾸리고 가려면은 그 여자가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많은 노력과 인내를 해주고 배려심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만이 온전하게 가정을 꾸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은 이 겁재가 이 여자를 쳐서 가고 뺏어가기 때문에 여자도 뺏기는 형국이다. 친구한테 뺏기고 주변 지인들한테 여자친구 아내도 뺏기는 사주입니다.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여자 관리, 아내 관리를 잘 해야 되고, 또 이제 다른 각도에서 이야기하면 이 사람의 여자는 다른 남자랑 바람이 난다. 바람 날 수 있는 사주다. 그런 이야기까지도 이제 한 번쯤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식신상관이 강하면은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이 생각도 하고 저 생각도 하고 에너지를 빼야 되니까 막 온갖 별 생각을 다 해. 그래서 이거를 좋게 말하면 상상력, 창의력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나쁘게 이야기할 때는 잡념, 망상, 잡념과 망상, 이 생각 저 생각 엄청 하니까 잡념을 하고 망상을 떨게 되지. 그러다 보면 이제 충격을 받으면 정신병도 걸립니다. 정신병, 스트레스성, 우울증 막 그런 것도 걸려. 그런 거를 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사람도 성적인 욕망에 빠질 수밖에 없다. 남자도 식신상관이 강하면 성욕이 셉니다. 그래서 뭐 좋게 말하면은 성적인 정력이 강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성에 대한 집착성이 좀 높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는 성관계 잠자리를 해야만이 풀리는. 그러면서 사주가 신약하잖아요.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운을 막 빼면서 약한데도 여자를 밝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기가 시들어가고 희마리가 없고 그냥 죽어가는데도 여자만 그냥 이게 물론 마음에 들어야 되겠죠. 마음에 드는 여자만 보면 그렇게 이제 그 컨트롤이 안 돼서 조금 더 이렇게 스킨십을 더 조금 좋아하게 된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런 성향을 가졌다. 물론 예외로 안 그런 사람도 한둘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에너지를 딴 데다 쏟아야 돼요.
막 서비스하면서 말하면서 피곤하게 해야 돼, 몸이. 예? 몸 피곤해야지. 사주가 약하니까. 이런 사주들은 사주가 건강하고 좀 하루 이틀 쉬면은 그냥 여자를 밝혀. 어? 근데 이 사람은 맨날 피곤해 있어야 돼. <laughs> 힘들어 있어야 돼. 예? 막 돌아다니고 일하고 말하고 뭔가 이제 대인관계 하면서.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삶을 또 살았고요. 다행히 연예인 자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럼 연예인은 보통 바쁜 게 아니에요. 인터뷰도 해야 되고 이 방송국 가야 되고 끝나면 저쪽 가야 되고, 그러면 행사 무대에서 이쪽에서 와야 되고 방송국 가야 되고 행사 무대도 뛰어야 되고 인터뷰도 해야 되고 해야 되고 24시간이 모자랍니다. 진짜 엄청 많이 바쁜 연예인들은 하루에 3시간 4시간밖에 못 자고 차에서 이동할 때 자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몸이 피곤할 수밖에 없고 이 사주랑은 그래서 딱 맞는 거죠. 그럼 이렇게 사주팔자가 시작합니다. 시작할 때는 지금 보면은 여기 토, 수, 금, 금, 금. 그럼 이 사람이 버틸 수 있는 거는 여기 겁재밖에 없는 거예요. 시간 속에도 뭐가 이제 인성이나 뭐 화의 기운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일단은 이쪽에서 없는 거 잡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3주 6자에서 이 사람을 수호신 역할로 기둥처럼 버티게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친구, 형제, 예, 그리고 조상궁에 이렇게 이제 그 좋은 기운이 들었으니까 조상님의 음덕, 조상님의 덕으로 이 사람이 그나마 버티게 되는 거고, 주변 사람, 친구의 덕으로 이 사람은 버틸 수 있는 건데, 예, 그 친구 덕은 그래도 있는 거죠. <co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토운이나 화운이 이제 들어오면 이 사람이 운을 이제 받기 시작합니다. 자, 흐름을 보면은 이 사람이 <clears throat> 17, 18, 19, 20, 21 이때까지 운이 없었습니다. 금의 운을 받았잖아요. 금. <coughs> 사주에 금이 많은데 운에서 또 금의 운을 만났어. 그러니까 이 만약에 용신, 희신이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운이죠. 쉽게 말하면 요때까지는 힘이 매우 힘들죠. 그 이후로 이제 22살, 3살, 4살, 5살, 6살 조금만 더 버티고 나갔으면 이 사람이 운을 좀 받았을 것인데, 이때쯤에 무슨 생각이었는지 어떤 의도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아무튼 뭐 잠깐 나왔다가 그때 뭐 그만뒀다는 얘기가 있는 거 보니까 그만두고 다른 생활로 갔으니까. 근데 다른 생활 가고 나서는 그래도 가수 일로 힘들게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일적인 부분은 그럭저럭 풀려 나갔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 서빙을 했던 다른 일을 했던 그냥 외국 가서 하더라도 그래도 운은 계속 따로 준 거죠. 그럭저럭 먹고는 사는 거지. 근데 사주팔자 원국에 재물복은 많진 않아요. 근데 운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운은 계속 이 사람이 받았던 겁니다. 왜냐면 미오사 이게 이제 화왕지절이거든요. 화왕지절이기 때문에 화기를 만났기 때문에 이 무토가 신약한 사주에서 화를 만나면 힘을 얻거든요. 그럼 일들이 잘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예인 쪽으로 갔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은 그럭저럭 그냥 뭐 풀리면서 행사도 다니면서 밥은 먹고 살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뭐 미국으로 가서 이제 일반적인 평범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평범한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연예인으로서는 아주 이렇게 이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평범한 삶을 살았으니까 이런 그 심리적으로는 우울하고 상실감, 우울감, 연예인 생활 하다가 그만두면 그런 상실감이 들어오거든요. 그런 거를 버리면서 이겨내면서 일반적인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밥은 먹고 살았겠지만 정신적으로는 우울감과 힘든 인생을 살지 않았겠나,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해볼 수 있고요. 그렇게 이제 살다가 지금 이제 51세, 52세 들어와서는 여기 운이거든요. 여기 이제 47, 48, 49, 50, 51. 예, 넘어가면 여기 47세에 이제 마지막 여기에 이제 운에서 토 무진대운이거든요. 47세에 대운이 바뀌었는데 여기에 47세에서 무진대운 받다가 51세에 기해년에 여기 토운을 받았고 기토가 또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 사주에서는 여기 기토가 어쩔 수 없이 수호신이나 쉽게 말하면 용신이나 희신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여기 희신 운이 온 거죠. 토운. 그리고 세운에서도 여기 희신 용신 운이 들어온 거고, 대운과 세운에서 만나서 2019년도에 조금 좋은 일이 이제 스타트가 발생이 이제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리고 요 운에서는 이게 이제 진토가 이제 토운이거든요. 이렇게 사오미, 인묘진, 이렇게 이제 또 목운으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57세에 들어가도 정묘 대운입니다. 그럼 요태에서 이제 밑에서 목의 운이고 여기 정화운에서 화의 운을 작용해주기 때문에 이 불이 꽃이 핀 형국이다. 밑에서 나무가 불을 계속 받쳐주고 있잖아요. 목생화. 그러니까 57세에 들어오는 대운도 계속 좋은 운을 받게 되는 거죠. 57, 58, 59, 57, 58, 59, 60, 61세까지는 이 사람이 좋은 운을 일단은 받는 거죠. 61세까지는. 그리고 62세부터 조금 힘들어졌다가 67세에 다시 한번 또 운을 또 받기 시작하고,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전반적으로 운은 그래도 좋게 잘 탄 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외국에 가셔도 연예인 생활을 못한 거에 대한 슬럼프는 있었겠지만 그럭저럭 좀 잘 풀려서 이제 밥은 먹고 살게 됐고, 그리고 요즘 시대, 미디어 시대를 만나서 유튜브라는 그 영상 매체로 30년 전에 방송 출연했던 영상이 돌기 시작하면서 다시 노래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 노래가 관심이 가지면서 양준일이라는 가수가 누군가 이렇게 재조명을 받게 돼서 지금 바쁜 나날을 보내게 됐는데, 자, 올해 경자년이죠. <clears throat> 경자년에는 이 사람이 이제 식신운입니다. 금의 운이 또 이제 작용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어차피 좋은 운을 받아서 떴기 때문에 전반적인 흐름은 화토운이라 좋은 운으로 받을 것이고, 2020년도 올해의 운만, 새 운만 다시 한번 본다면 올해 운은 좋은 운은 아니에요.
기본 흐름은 좋은 운을 받아서 이렇게 떴지만 2020년도 운은 안 좋아. 이렇게 기운이 좀 또 빠지고 있거든요. 이 금수운을 만나면. 그러니까 뭐냐, 이제 돈은 벌고 뭐 이슈가 돼서 뭐 일은 잘 풀리지만 이 사람 몸쪽으로 건강으로 조심해야 된다. 양준일이라는 가수는 2020년도에 엄청 몸이 안 좋다. 사고 날 수도 있다. 몸이 아플 수도 있다. 좋게 액땜하는 방법은, 좋은 상황은 여기저기 막 출연하느라고 바빠서 그냥 피곤하게 지내는 거. 그렇게 넘어가면 제일 좋은 드라마죠. 운이 안 좋은 거를 그렇게 몸이 피곤할 정도로 일하면서 돈을 벌으니까. 자, 연예인의 꿈을 접었다가 식당에서 서빙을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엄청 바빠졌어. 피곤해도 힘들어도 이 사람은 피곤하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힘들어도 힘들다고 안 느낍니다. 왜? 자기가 옛날에 꿈꾸던 연예인 생활로 저절로 다시 돌아와서 바빠진 거야. 힘들어, 피곤해. 아, 잠자고 싶어. 그냥 차 의자에서 머리만 대도 졸음이 와. 그래도 이 사람은 행복한 거야. 외국에 가서 가수라는 꿈을 접고 평범한 생활을 하다가 연예인으로 자기도 모르게 다시 <laughs> 왔으니까 피곤하지만 행복하게 느낄 거란 말이죠. 쉽게 말하면 고생하면서 꿈을 접었다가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건강상으로 안 좋은 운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마인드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죠? 그죠? 연예인 생활을 않고 일반 생활하면서 식당에서 서빙하면서 살았던 그 인생을 이 사람은 비교할 거 아니에요. 아, 그때보다는 지금이 행복하지. 그때 힘든 것보다는 지금 이렇게 힘든 게 좋지. 돈 벌면서 힘든 게 행복하지. 응? 시청자들이 또 팬들이 나를 찾아줘서 행복하지. 무조건 좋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곤하고 힘들어도 이 사람은 즐거운 거야. 이게 정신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응? 고생해봤기 때문에 힘들어도 즐겁게 느껴지는 거. 그래서 이 사람처럼 <clears throat> 꿈을 버리지 않고 힘들어도 어려운 난관이지만 묵묵히 자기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될 사람은 된다. 그리고 그동안에 고생했던 힘들었던 그러한 인생살이가 앞으로 이 사람한테는 노래 가사로 또는 노래의 감정으로 표현돼서 여러분들하고 공감을 하게 됩니다. 이 음악을 하는 예술인들은 그 팬들하고 그렇게 교류를 하는 거예요. 음악의 멜로디와 가사로서 그렇게 이제 전달을 하면서 공유하고 공감을 하고 같은 공감대를 형성해서 그렇게 이제 음악적인 메시지를 주면서 살게 되는 연예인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게 연예인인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 사람은 운은 좋은 운을 받게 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57, 58, 59, 60, 61세까지는 운이 쭉 뻗어 있다. 그 이후에도 대체적으로 운은 좋지만, 그리고 이 양준일이라는 가수의 그 인생살이와 사주를 이렇게 살짝 살펴봤을 때 그래도 묵묵하게 참고 이겨내면서 열심히 살다 보면 이렇게 좋은 날이 오는 이런 그 인생도 좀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방송 혹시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앞이 안 보이고 절망적이고 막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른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도 힘을 내시고 여러분 신체적인 조건에서 여러분들이 주어진 상황 속에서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일부터 일단 찾으세요. 주유소에서 뭐 주유를 해주던 뭐를 하던 창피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이 가수도 식당에서 서빙했던 사람이에요. 창피한 건 없습니다. 놀고 먹는 게 창피한 것이지 일하는 게 창피한 것이 아니라 허송세월하고 놀고 처먹는 게 창피한 거예요. 나이 먹어서. 서빙을 하든 뭐를 하든 청소를 하든 일할 수 있는 거는 떳떳하고 자신 있는 거고 좋은 인생을 잘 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열심히 이런 일 저런 일부터 하다 보면 또 다른 일로 발전할 수도 있고 좋은 사람 눈에 띄어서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인생살이가 바뀔 수도 있는 기회가 오는 것이다. 그런 메시지를 이 가수 양준일 씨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을 보고 우리는 그렇게 <clears throat> 공감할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다. 자, 지금까지 양준일 가수의 사주팔자 운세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